여러분은 혹시 고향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잠시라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순간에 모든 것을 빼앗기고 낯선 땅에서 맨손으로 다시 삶을 시작해야 했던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다 알지 못했던, 어쩌면 우리 부모님 세대의 가슴 저미는 진짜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이 풍요와 평화가 과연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 빛나는 경제 성장의 이면에 가려진 실향민들의 애환과 기적 같은 삶의 궤적을 쫓아가다 보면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1950년 평화롭던 한반도에 드리운 검은 먹구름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북녘 땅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수많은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전쟁의 포화 속에서 모든 것을 뒤로한 채 정든 고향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폭격으로 폐허가 된 마을, 잿더미가 된 집들을 뒤로하고 정처 없이 떠나던 그 길은 그야말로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던 피난민 행렬 속에서 갓난아기를 등에 업고 흙먼지 날리는 길을 걷던 어머니의 뒷모습은 당시의 비극을 웅변하는 듯합니다. 찢겨진 가족사진 조각처럼 순식간에 뿔뿔이 흩어져 버린 가족들의 모습은 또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들은 오직 살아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남쪽으로 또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특히 피난 수도였던 부산은 희망을 찾아 몰려든 인파로 발 디딜 틈 없던 혼돈의 장소였죠. 부산 부두는 낯선 곳에서 새 삶을 시작하려는 이들의 불안과 막막함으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낯선 남한 땅에 첫 발을 내딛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고향을 잃었다는 상실감과 함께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절망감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삶의 터전이 한 줌의 재로 변해버린 순간 그들은 모든 것을 잃고 오직 맨몸과 가족만을 의지한 채 새로운 시작을 강요받았던 것입니다. 희망의 불씨마저 꺼져가는 듯한 막막함 속에서 이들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전쟁이 휩쓸고 간 폐허 속에서 실향민들의 삶은 그야말로 극한의 가난과 싸워야 하는 생존 투쟁이 연속이었습니다. 고향을 떠나온 이들에게 낯선 땅은 차갑고 혹독한 현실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북쪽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사회적 차별과 냉대를 감수해야 했죠. 비좁은 판자촌 골목에 다닥다닥 붙어 살며 당장 오늘 먹을 끼니를 해결하기 위해 발버둥 쳐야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시장 바닥에서 작은 물건이라도 팔며 하루하루를 버텼고, 또 어떤 이들은 광산의 깊은 갱도로 혹은 건설 현장의 막노동판으로 아니면 먼지 나는 공장의 한 구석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가족들의 고된 노동은 그들의 일상이었습니다. 깡통에 담긴 귀한 쌀 한 톨조차 아껴 먹어야 했던 시절, 그들에게는 고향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동시에 당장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 현실이라는 이중고가 짓눌렀습니다. 낡은 지도 한 장을 펼쳐놓고 아련한 고향 땅을 그리워하며 눈물 짓던 모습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듭니다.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좌절의 연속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결코 꺾이지 않는 인간의 강인한 의지가 살아 숨쉬고 있었죠. 과연 이들은 낯선 땅에서 어떻게 새로운 희망을 찾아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낯선 땅의 비좁은 판자촌 골목은 그들의 유일한 안식처이자 동시에 가혹한 현실을 마주하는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다닥다닥 붙어선 허름한 집들 사이로 고향을 떠나온 이들의 한숨과 절규가 메아리쳤죠. 그들은 단지 북쪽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따가운 시선과 사회적 차별을 견뎌야 했습니다. 당장 오늘 먹을 한 끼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절박한 과제였어요. 어린 자녀들의 배고픈 눈망울을 외면할 수 없어 부모들은 몸이 부서져라 일터로 향했습니다. 어떤 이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시장 바닥에 앉아 작은 물건이라도 팔며 하루를 버텼고, 또 어떤 이는 깊고 어두운 광산갱도 속으로 혹은 먼지 자욱한 건설 현장의 막노동판으로 또는 쉴 틈 없이 돌아가는 공장의 한 구석으로 스스로를 내던졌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늘 굳은 살이 박여 있었고 얼굴에는 고단한 삶의 흔적이 역력했죠. 해가 저물고 깜깜한 밤이 찾아와도 가족들의 고된 노동은 좀처럼 끝날 줄 몰랐습니다. 비좁은 방에 모여 앉아 깡통에 담긴 귀한 쌀 한 톨조차 아껴 먹던 그 시절, 그들에게는 고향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동시에 당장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 현실이라는 무거운 짐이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낡고 해진 지도 한 장을 펼쳐놓고 아련한 고향 땅의 모습을 손끝으로 더듬으며 눈물 짓던 실향민들의 모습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죠. 그들은 잃어버린 고향을 향한 애끓는 마음을 가슴 한편에 고이 간직한 채 오직 가족의 생존과 미래를 위해 낯선 도시의 척박한 땅을 땀과 눈물로 적셨습니다. 매일매일이 고통과 외로움, 좌절의 연속이었지만 그들은 결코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혹독한 시련 속에서 인간의 가장 강인한 의지가 불꽃처럼 피어났죠. 빈손으로 시작한 이 낯선 땅에서 그들은 어떻게든 삶의 뿌리를 내리고자 발버둥 쳤습니다.
자식들에게는 자신들과 같은 비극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굳은 다짐이 그들을 움직이는 가장 큰 동력이었을 겁니다. 때로는 서러움에 눈물 흘리고 때로는 막막함에 한숨 쉬었지만 그들의 눈빛 속에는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씨가 언제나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작은 희망의 씨앗이라도 심기 위해 그들은 온몸으로 거친 세월을 견뎌냈죠. 이처럼 끈질긴 생명력과 놀라운 적응력으로 실향민들은 폐허가 된 땅 위에 다시 삶의 터전을 일구어 나갔습니다. 그들의 고난은 단순한 비극을 넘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웅장한 서곡과도 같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잿더미 속에서 피어나는 들꽃처럼 그들은 강인하게 생존의 길을 모색했습니다. 비록 몸은 고단하고 마음은 늘 고향을 향해 있었지만 그들은 결코 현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면으로 부딪히며 자신들의 힘으로 운명을 개척해 나갔죠. 가난과 차별 속에서도 그들은 서로를 보듬고 의지하며 작은 공동체를 이루어 나갔습니다. 고향을 떠나온 아픔을 공유하며 서로에게 가족이 되어 주었던 겁니다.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여기고 가진 것이 없어도 마음만은 나누었던 그들의 연대감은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굳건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습니다. 보잘것없는 시작이었지만 그들의 삶은 이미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을 내딛고 있었죠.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맨몸으로 시작한 이들이 과연 어떻게 거대한 역사의 물결을 바꾸는 주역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끈질긴 생존 투쟁은 단순한 개인의 고난을 넘어 이제 막 시작될 대한민국의 눈부신 경제성장의 밑거름이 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1960년대와 70년대 대한민국이 눈부신 경제성장의 서막을 열어가던 그 시기, 고향을 등지고 낯선 땅에 뿌리내린 실향민들은 단순한 삶의 터전을 넘어 조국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주춧돌이 되어주었습니다. 전쟁의 상흔이 채 아물기도 전 폐허 위에서 다시 일어서야 했던 이들에게는 오직 살아남아야 한다는 강렬한 의지뿐이었죠. 하지만 그 의지는 개인적인 생존을 넘어 곧 국가의 성장 동력이 되는 놀라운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들은 낯선 땅에서 겪었던 가난과 서름을 잊지 않았지만 과거의 아픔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혹독했던 시절이 그들 안에 잠재된 놀라운 근면함과 끈기를 깨웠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척박한 땅에서 피어나는 들꽃처럼 어떤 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강인한 생명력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공장 굴뚝마다 희망의 연기가 힘차게 피어오르고 전국 곳곳의 건설 현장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나던 그때 실향민들은 가장 먼저 팔을 걷어붙이고 산업역군으로서의 길을 개척했습니다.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그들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땀 흘려 일하며 산업 현장의 최전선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낡은 작업복 위로 쏟아지는 뜨거운 여름 햇살도 뼈를 에는 매서운 겨울바람도 그들의 뜨거운 열정과 헌신을 막을 순 없었습니다. 낯선 기계 앞에서 밤샘 연구를 마다하지 않았고 거친 시멘트 먼지 속에서도 묵묵히 대한민국의 기반 시설을 올렸죠. 그들의 가슴 속에는 오직 자식들에게는 자신과 같은 고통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더 나은 내일을 반드시 만들어주겠다는 간절한 염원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염원이 바로 그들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었던 겁니다. 그들의 땀과 노력으로 만들어진 제품들은 세계 시장으로 힘차게 뻗어나갔고 그들의 손으로 세워진 도로와 교량은 대한민국의 혈관처럼 전국을 이어주었습니다. 비록 몸은 고단하고 피곤했지만 한 달간의 고된 노동 끝에 처음 받아든 월급 봉투를 들고 환하게 웃는 그들의 얼굴에는 작은 성취감과 함께 조국 발전에 대한 뿌듯한 자부심이 역력했습니다. 더 이상 전쟁의 피난민이나 낯선 이방인이 아닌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당당한 주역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이 그들의 어깨를 활짝 펴게 한 것이죠. 이처럼 그들의 삶은 단순히 개인의 생존을 넘어 국가의 미래를 짊어진 숭고한 여정이었습니다. 고향을 잃은 슬픔을 가슴 한편에 깊이 묻어둔 채 오직 가족과 새로운 조국을 위해 헌신했던 이들의 희생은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풍요와 번영의 가장 굳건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보듬고 의지하며 작은 공동체를 넘어 거대한 산업 현장에서의 끈끈한 연대감을 형성했습니다. 동양 사람들과 함께 고향의 노래를 부르며 고단함을 달래고 서로의 어려움을 나누며 함께 미래를 꿈꾸었던 것이죠. 그들의 끈질긴 의지와 뜨거운 열정은 단순히 경제 지표를 끌어올린 숫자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에 하면 된다는 강한 신념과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정신을 우리에게 물려준 것이죠. 그들은 비록 고향을 잃었지만 낯선 땅에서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만들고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눈부신 미래를 건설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바로 우리 경제 발전의 가장 단단하고 위대한 밑거름이 되었던 겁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잊혀진 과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는 현재의 역사인 셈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잊혀진 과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는 현재의 역사인 셈입니다. 하지만 눈부신 경제 성장의 그늘 아래 실향민들의 가슴 한편에는 평생 지워지지 않는 그리움이 자리하고 있었죠. 아무리 풍요로운 삶을 일구었다 해도 고향을 향한 애틋한 마음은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결코 바래지 않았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 품에 안고 자란 낡은 인형처럼 고향은 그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소중한 존재로 남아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혹은 저녁 노을을 바라볼 때마다 문득 고향의 풍경을 떠올리곤 했을 겁니다.
어쩌면 밤늦도록 공장에서 땀 흘려 일하다가도 잠시 숨을 고를 때면 고향집 마당의 감나무나 동네 어귀의 시냇물을 그리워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그 그리움 속에는 두고 온 가족에 대한 깊은 죄책감도 함께 스며 있었습니다. 혹시나 북쪽에 남겨진 부모님이나 형제자매가 굶주리지는 않을까, 혹시라도 어려운 일을 겪고 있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은 그들의 마음을 늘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이산가족 상봉 현장의 빛바랜 흑백 사진 속에서 우리는 오랜 세월 서로의 생사조차 알지 못했던 가족들이 마침내 얼싸안고 오열하는 모습을 보며 그들의 한맺힌 그리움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통일은 단순한 정치적 구호가 아니었죠. 그것은 잃어버린 가족을 다시 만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자 평생 짊어져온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간절한 염원이었습니다. 이처럼 고향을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통일에 대한 간절한 염원을 가슴에 품고 살아왔지만 실향민들은 단 한 번도 좌절하거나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낯선 땅에서 기적 같은 삶을 일궈내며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위대한 서사의 주인공이 되어주셨죠. 그들의 눈물과 땀방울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풍요와 평화는 결코 존재할 수 없었을 겁니다. 마치 척박한 땅에 씨앗을 뿌려 굳건한 나무로 키워낸 농부처럼 그들은 아무것도 없는 맨손으로 새로운 삶의 터전을 개척하고 자녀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물려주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비극적인 사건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살아있는 역사이자 어떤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찾아 굳건히 나아가는 인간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소중한 교훈이 되어줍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는 자유와 번영은 그분들의 희생과 헌신 위에 세워진 단단한 주춧돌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오늘날 우리 사회 곳곳에는 아직도 고향을 그리워하며 살아가는 실향민들이 계십니다. 그들의 굽이진 삶의 궤적과 아픈 기억들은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기억하고 보듬어야 할 소중한 유산이 아닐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들의 눈물과 땀방울이 만들어낸 오늘을 우리는 과연 어떻게 기억하고 또 어떻게 다음 세대로 이어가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우리가 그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존경이자 감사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